안녕하세요 여러분, FOXYWAGEN입니다. 유비소프트는 이번 E3에서 많은 게임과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특히 디비전 투에 관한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하게 다룬 것은 유월 십삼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 디비전 투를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디비전 투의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더불어 많은 유저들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드나 엔드게임 컨텐츠를 이용하기 힘들겠지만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주위에 고민하고 있는 지인이나 친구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에피소드 원에 관해서 다뤘는데요. 칠월 중에 업데이트 예정이고 이번 지역은 내셔널주 국립동물원이라고 합니다. 지금 배경에서 나오고 있는 영상인데요. 이번 국립동물원은 디씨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하는군요. 도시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고 와일드한 배경이 마음에 드는군요. 다음은 에피소드 투인데요. 에피소드 투에서는 펜타곤에서 블랙터스크와 대결하게 될 거라는군요. 다음 달에 에피소드 원을 플레이하게 되고 남은 네 달 안에 에피소드 투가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번째 레이드 또한 에피소드 투와 함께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레이드에 관해서는 많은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아마 지하에서 싸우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 다음은 아주 흥미로운 에피소드 쓰리인데요. 다시 뉴욕으로 돌아간다는군요. 사막인지 바다인지 먼저 보이는군요. 아마 에런 키너를 잡으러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블랙터스크와 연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디비전 영화가 나온다는군요. 넷플릭스에서 방영 예정이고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FOXYWAGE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